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우선녀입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를 맞이하며 여러분의 운세를 더욱 풍요롭게 해드리기 위해 오늘은 2025년 1월 말띠 운세를 준비해봤습니다. 말띠는 언제나 자유로움과 열정이 넘치는 띠로 주변의 활력을 불어넣는 존재이죠. 특히 말띠 분들은 도전 정신이 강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에 두려움이 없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다면 2025년 1월 말띠 분들에게는 어떤 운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새해의 시작은 한 해의 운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인 만큼 오늘 영상에서는 말띠의 총운, 금전운, 애정운, 건강운을 1954년생부터 2002년생까지 연령대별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말띠 본인이시거나 말띠 가족과 친구를 둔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새해를 위한 좋은 정보 함께 나누세요. 54년생 말띠 운세. 1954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 1월은 안정과 내실을 다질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할 기회가 찾아오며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서는 조언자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이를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견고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는 큰 변화 없이 안정된 흐름이 예상됩니다. 과거의 저축이나 투자에서 소소한 수익이 생길 수 있으며 가벼운 투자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가족과 재정 상황을 공유하며 협력하는 것이 재정적 안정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달에는 큰 돈을 움직이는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재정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세요. 가족과의 유대감이 중요한 한 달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깊은 대화와 이해가 필요하며 작은 다툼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시간을 늘리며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소소한 여행이나 특별한 이벤트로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소화기 건강에 신경을 쓰며 규칙적인 식사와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으로 몸을 활기차게 유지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비타민 섭취와 충분한 수면도 꼭 챙기세요. 66년생 말띠 운세. 1966년생 말띠 분들에게 1월은 리더십과 책임감이 빛을 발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중심 역할을 맡게 되며 신뢰와 존경을 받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1월은 금전적으로 예기치 않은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 수익을 충동적으로 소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계획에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가족 구성원과 함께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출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며 신중한 소비를 실천하세요. 가족과의 시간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작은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지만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기 위해 사소한 이벤트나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평소에 놓치고 있었던 가족의 감정을 살피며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업무와 가정에서의 책임감이 커지면서 심리적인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집중하세요. 또한 혈압 관리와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시길 추천합니다. 78년생 말띠 운세. 1978년생 말띠 분들에게 1월은 삶의 주도권을 다시 한번 잡는 달입니다. 직장에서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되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부동산, 주식 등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하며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족과 함께 재정적 목표를 설정하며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친구를 통해 소개받거나 사회적 모임에서 특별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 함께 미래를 논의하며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체력 관리가 중요한 달입니다. 헬스장 등록이나 주 3회 이상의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며 활력을 유지하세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90년생 말띠 운세. 1990년생 말띠 분들에게는 에너지가 넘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나친 자신감이 실수를 초래할 수 있으니 신중함을 잃지 마세요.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저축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모임과 행사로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미리 예산을 계획하세요. 관계를 깊게 만들 기회가 생깁니다. 마음에 둔 사람이 있다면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연애 중이라면 신뢰를 바탕으로 미래를 논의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활동량을 늘리고 체력을 보강해야 할 시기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관리하세요. 특히 겨울철 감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02년생 말띠 운세. 2002년생 말띠 분들에게는 성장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달입니다. 학업이나 커리어의 기반을 다지는 데 집중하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자세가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아르바이트나 용돈 관리에 신경 쓰며 저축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지 않은 소비는 최대한 줄이고 작은 돈이라도 미래를 위한 목적으로 활용하세요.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우정을 쌓아가세요. 특히 진실된 대화를 통해 관계를 더 돈독히 만들 수 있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감기와 독감 예방에 신경 쓰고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체력을 키우기 위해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제 2025년 1월 말띠 운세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달은 말띠 여러분에게 새로운 도전과 안정의 기회가 함께하는 달입니다. 특히 신중한 선택과 꾸준한 노력이 운세를 더욱 좋게 만들 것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만큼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여우선녀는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을 응원합니다. 이번 달 목표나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운세 분석에서도 참고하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2025년이 행복과 희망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우선녀였습니다.